페스티벌 함께했던 해와달 어린이집 친구들과 해와달 유치원 친구들이 오늘 무대에 섰던 모든 친구들이 나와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후! 사 세 구름반과 별님반, 그리고 오 세 씨앗반, 육 세 꽃잎반, 칠 세 열매반 친구들과 함께 해줬습니다. 사 세 구름반, 별님반 친구들은 무대에 처음 서는 친구들이 거의 대부분일 텐데 너무나 멋진 무대를 보여줬고요. 오 세 씨앗반 친구들은 작년보다 소풍 성장한 무대로 분위기를 압도했습니다. 육 세 꽃잎반 친구들은 내년에 제일 큰 언니, 오빠, 형, 누나라는 그런 책임감으로 오늘 다양한 작품들을 보여줬고요. 칠 세 열매반은 초등학교에 들어가는 친구들답게 연계되는 수업으로 멋진 작품들을 선사했습니다. 이 모든 분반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잘했다 함성! 자, 우리 극성팬 연습회 이제 마지막에 진짜. 자, 극성팬 박수! 자, 연습회 박수! 좋아요. 후! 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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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 자, 우리 친구들도 소리 얼마나 큰지 한번 봐야 되겠다. 우리 열반 친구들, 친구들을 부르면 열매반 소리 질러! 우리 꽃잎반 친구들, 꽃잎반 소리 질러! 아, 잘한다. 자, 우리 씨앗반 친구들, 씨앗반 소리 질러! 그리고 구름반, 별님반 소리 질러! 다 같이 소리 질러! 아, 너무너무 잘했어요. 이야, 이렇게 애들이 지치지 않고 끝까지 최고와 최선을 다해서 함께 해줬습니다. 네. 자, 좀 안내 말씀드릴게요. 합창이 끝난 다음에 제가 어, 해와달 유치원 원장 선생님께 마이크를 넘겨드리면 원장 선생님이 어린이집 원장님 소개와 그리고 선생님 소개를 좀 해드릴 거예요. 네, 끝난 다음에는 아이들이 다 퇴장을 해서 사 세 구름반, 별님반, 오 세 씨앗반, 육 세 꽃잎반, 칠 세 열매반 순서대로 무대 위에 옷을 다, 어, 옷은 다 가족님들이 갖고 있죠? 네, 그래서 준비하고 이렇게 반별로 나오면 반에 해당되는 가족인들만 나와서 아이들과 함께 귀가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기 반이 아닌데 먼저 나와서 기다리기 있기 없기?
있기 없기? 없기. 네, 옷가방들은 다 받으셨죠? 그래서 나중에 네, 나가셔서 입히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내가 혼잡하지 않도록 가족들이 도와주시고, 자, 그리고 아름다운 사람은 머무자리도 앉았습니다. 우리 바닥에 쓸어, 어, 놓여져 있는 쓰레기 한번 봐주세요. 네, 자, 쓰레기 한번 주워주시고, 자, 다 나왔나요? 네, 그러면 난 꿈이 있죠. 합창 들어가겠습니다. 네, 아, 잠깐, 예. 아, 우리 선생님들이 아직 안 나왔어요. 예. 자, 바닥에 있는 쓰레기 한 번만 주워주세요. 네, 아름다운 사람은 머무자리도 앉았습니다. 우리 쓰레기 한 번만 주워서 나중에 바깥으로 나가서 쓰레기통에 좀 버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 오셨나요? 네, 자, 아직 좀 기다려주세요. 네. 자, 그러면 우리 가족님들도 함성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사세 구름반 별리반 친구들 잘했어요. 네, 우리 친구들 잘했다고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오세 시아반 가족님들도 소리 질러. 육세 꽃잎반 가족님들 소리 질러. 칠세 열반 가족님들 소리 질러. 네, 다 같이 소리 질러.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됐어요? 네. 자, 그러면 난 꿈이 있죠? 합창 들어가겠습니다.
하늘의 별처럼 반짝이는 나의 지혜가 자라면 나는 무엇이 무엇이 될까. 난 꿈이 있죠. 지켜봐 주세요. 용기를 주세요. 난 꿈이 있죠. 지켜봐 주세요. 용기를 주세요. 난 꿈이 있죠.
최고와 최선을 다했던 우리 해와달 어린이집 그리고 유치원 친구들에게 잘했다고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바다의 파도처럼 넘실대는 나의 생각이 자라면 나는 무엇이 무엇이 될까. 난 꿈이 있죠. 지켜봐 주세요. 용기를 주세요. 난 꿈이 있죠. 지켜봐 주세요. 용기를 주세요. 난 꿈이 있죠.
네, 감사합니다. 다님도 누구야 사랑해 한번 할까요? 시작. 누구야 사랑해. 네, 마이크를 원장 선생님께 돌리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 할머니, 할아버지 좋은 시간 되셨어요? 아, 긴 시간 동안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따가 또 인사할 시간이 없어서 그러는데 긴 시간 동안 저희 모두에게 즐거운 시간을 함께해 주신 우리 사회자 선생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후! 네, 감사합니다. 아, 시작 전 식전에 제가 어머니들께는 인사드렸고요. 어린이집 원장님께서 인사를 어, 마무리 인사로 올리도록 하고 어린이집 선생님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해와달 어린이집 원장 박영숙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어머님들께서 너무 마지막 무대를 장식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애기들 뒤에서는 엄청 떨고 했는데 엄마 아빠 얼굴 보고 힘이 났는지 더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준비했던 내용들을 가지고 준비한 건데 굉장히 잘했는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어요? 네. 어, 그 뒤에는 우리 아이들 뒤에는 또 수고하신 선생님들이 또 계시잖아요. 저희 선생님들께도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어, 부탁드리고요. 네, 저희 어린이집 선생님들만 인사드리기가 좀 그래서 유치원 선생님들하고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 네, 자, 우리 마무리 인사하고요. 네, 또 영상에 남는 거니까 인사하고 우리 아이들 퇴장해서 한 번씩 네, 함께 하도록 할게요. 자, 이상으로 다양한 연출, 돋보이는 개성, 환상적인 무대와 함께했던 해와달 어린이집, 해와달 유치원 학예 발표회 페스티벌을 여러분의 큰 박수 함성으로 끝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일어, 네, 반별로 이동할까요? 우리 어린반부터 네, 준비를 하고요. 자, 일단은 선물이 좀 남았으니까 나머지 선물 제가 레크레이션에서 드리도록 하고, 네, 사 세 반부터 네, 무대 위에서 아이들과 함께 예, 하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세 구름반, 별림반, 오 세 씨앗반, 육 세 꽃잎반, 칠 세 열림반 순서대로 네, 예, 귀가를 하도록 할게요. 자, 예, 선물이 좀 남았으니까 우리 만화영화 이름 알아맞히기로 네, 선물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어, 원장님이 선물을 어, 예, 말, 아, 그래요? 네, 어.
자, 그러면 만화영화 이름 알아맞히기. 네, 선물이 좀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요거 다 나눠드리고, 네. 반별로 준비가 끝내면 제가 할 테니까 우리 해당되는 가족님들만 대표해서 아이들과 함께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만화영화 이름 알아, 알아맞히기 음악 주세요. 자, 이 노래는 무슨 노래일까요? 아, 이거 너무 쉽다. 네, 아까 또 함께했던 다섯 글자죠? 다섯 글자. 네. 자, 요거는 노래를 좀 부를 수 있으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노래 자신 있다. 자, 둘, 셋. 해와달, 해와달. 노래를 좀 부르, 예, 무반주로. 아, 부를 수 있어요? 네, 선물.